용인시청의 청사빠 박정의입니다.
네, 용인시청 박정의 선수입니다. 백팔십에 백오 킬로그램, 팔십팔 년생이고요. 정, 전북 정읍이 고향이고 장덕재 감독 우영훈 코치의 지도를 받고 있습니다.
박정의와 이용호의 첫 번째 판 들어갑니다.
자, 들배지기.
아, 이용호가 먼저 들어올렸는데요. 밀어치기 하는 박정의.
아, 양 선수 손을 다 바깥으로 뺐죠. 지금 박정의 선수 자기만의 스타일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상황에서는요.
아, 넘어가지 않는 이용호.
자, 잡치기.
뿌려치기 시도.
저렇게 왼, 이영호 장사의 왼손이 지금 허리 삿발을 잡고 있죠. 어떻게 보면 등 삿발을 잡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
아, 네, 먼저 무릎을 꿇었습니다.
<laughs> 배지기, 잡치기, 배지기, 잡치기를 하면서 상대방의 중심을 흐트려 놓죠.
이용호.
마지막에 저렇게 뿌려치기까지 연결되는 잡치기 형태의 뿌려치기인데요. 아주 그 기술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부지런한 박정의 선수였습니다.
그래서 마무리를 찍었던 박정의입니다.
네.
아, 가장 최근에 예천 단오장사 씨름대회가 열렸었는데 어, 한라장사전 사 강에서 오창록에게 패배를 했던 박정의였습니다. 들어갑니다.
자, 오,
아, 바로 들배지기 시도하는 박정의. 오창록 흔들립니다.
좋고요. 잡치기!
하지만 되치기 하는 오창록입니다.
<laughs>
어, 처음에 오창록 좀 흔들리나 싶었습니다만 그대로 잡채기.
네.
아니면 베테랑 박정의가 생애 첫 장사에 등극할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일 대 영으로 오창록이 먼저 앞서 있습니다.
박정의 선수 첫 자세에서 도망갈 필요 없어요. 상대하고 맞붙어야 됩니다.
시작됐습니다.
자, 어,
아, 역시 바로 들어올리는 오창록, 오창록.
좋습니다. 어, 들배지기 앞다리.
야, 아, 딴다리 시도.
어, <laughs> 좋습니다.
호미거리까지. 어, 완전히 오창록 들어올려요.
들배지기.
오창록 아주 저돌적입니다.
어, 넘어가네요.
오창록 저돌적이에요.
<laughs> 차 돌리기가 안 먹히네요.
아, 박정희의 기술이 안 먹혔습니다.
박정의.
아, 박정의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좌우로 한 번에 먹으려고 안, 하면 안 됩니다. 좌우로 움직이면서, 어, 상대방의 움직임을 더 많게 만들어야죠.
오창록,
저렇게 한 번에 먹으면 안 돼요. 그렇죠.
오창록 들어올려요.
좌우로. 아, 역시 오창록 선수 대단합니다.
아, 끝까지 안 넘어져요.
뿌려치기까지.
아, 네. 장외가 됐습니다.
<laughs> 저렇게 상대방도 분명히 체력이 떨어질 거거든요. 떨어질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되거든요. 장덕재 감독.
용인시청 씨름단 다시 이어집니다.
자, 들배지기.
아, 바로 들배지기 시도하는 오창록. 박정희도 맞배, 아, 안다리 시도.
들배지기 안다리.
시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어, 박정의 작, 작전 좋습니다.
아, 네, 호미거리도 피해내는 오창록.
호미걸이.
이렇게 시간이 흘렀습니다.
자, 등사파 밭다리.
오창록, 밭다리, 밭다리.
과연 어떻게 될까요? <laughs> 아,
아, 이대로 시간이 흘렀습니다.
네.
단 한 번의 일격을 노렸던 오창록.
네.
하지만 박정희가 버텨내면서 일 대 일이 됐습니다.
아, 이건 작전의 승리예요.
세 번째 판 오가고 있습니다.
자, 좋습니다.
오창록
좋습니다. 그렇지!
끌어치기로 박정의가 오창록을 꺾었습니다.
어, 박정의 선수! 용인시청 박정의 선수 완전 여우예요. 작전의 승리라고 볼 수 있고요. 또 계절의 도움도 또 받았습니다.
그렇군요.
네.
아, 오창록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아, 상대 무너뜨렸네요.
균형을.
네.
먼저 손을 짚게 만들었던 박정의입니다.
맞습니까?
그렇죠.
천천히. 아, 매력 있어요.
긴장될 양 선수입니다. 어, 생애 첫 장사 타이틀에 도전하는 용인시청의 박정의. 장사 결정전, 한라장사 결정전입니다.
음, 한번 또 한 타임 쉬면서 지켜보나요? 상대방의 움직임을요.
아, 역시 두 선수 모두 빠르게 에, 전개하진 않군요.
네. 자, 밀어치기.
아, 한번 들어갑니다.
어, 밀어치기 했는데요.
김보경! 김보경이 쓰러졌습니다.
<laughs> 기술이었는데요.
박정의!
그 기술을 대받아 쳤어요.
아, 약, 아, 약간의 속임 동작 이후 뿌려치기 하려는 김보경을 뿌려쳤던 박정의입니다.
꼬였어요. 네.
바로 이 장면이죠?
아, 안 넘어가죠. 네, 다리가 꼬였어요, 김보경.
아직은 서로 틈을 보고 있습니다. 아, 다리 기술 조심스럽습니다. 어, 빗장거리!
자, 빗장거리 안다리.
아, 박정의 이겨내요.
자,
김보경 또 변칙 기술을 시도하려는 모양새입니다.
잡기 싸움 하죠.
아, 들어가는데요. 김보경 밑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네. 자, 밑으로 들어간 김보경.
아, 아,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끝까지 버텨요.
허리사포, 허리사포 땡겨야죠.
박정의 버티고 있습니다. 박정의 버티고 있습니다.
아, 네, 마지막.
아, 김보경 보겠습니다.
자, 왼손이 다리를 잡았으면 오른손이 저 허리사포로 가는 게 정석이거든요. 아, 아주 좋았고요. 잡치기 끝까지 또 공격 자발이 안 나가는 저 운영 능력이 있고요. 여러 가지 다 생각을 하고 잡치기를 끝까지 성공시켰습니다.
아, 끝까지 두 발이 모래판에 있었던 김보경.
네, 안 나가죠. 네.
시작합니다. 김보경은 승부를 내야 됩니다.
자, 밑으로 들어,
들어올리고 있는 박정의.
밑으로 들어오는 거를 저지를 하고 있네요, 박정의.
네. 아, 계속해서 방어해내는 박정의입니다.
네.
김보경 매섭게 공격합니다.
지금 이십 초 남은 상황에 차돌리기!
아! 김보경이 동점을 만듭니다.
상대의 목을 잡은 상황이고요. 어, 다리 옮기는 스텝 중심 상황에서 바로 차돌리기. 지금 박정의 선수가 오른 다리를 내려놓고 중심을 잡아야 되는 상황인데 그 찰나를 바로 차돌리기.
순간적으로 차돌리기를 성공시킨 김보경입니다.
네.
아, 빠르게 빠르게 당, 들어가는 김보경.
자, 옴 당기기.
박정의가 이겨냈습니다.
자, 시간 얼마 없습니다. 김보경. 자, 밑으로 파고들어요.
아, 넘어지나요, 김보경. 끝까지 버티는 박정의.
좀 더, 아, 좀 더.
아, 먼저 무릎을 꿇었습니다, 김보경.
<laughs>
아, 박정의가 한라장사에 등극했습니다.
아, 박정의 선수 슬하에 자녀가 두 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그렇군요.
예.
아, 가족들에게도 어서 빨리 이 영광을 전하고 싶을 것 같습니다.
아, 지켜보고 있었을 겁니다.